안녕하십니까. 토끼띠 갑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해년이 천간은 갑일간한테는 어떤 정재 기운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정재. 지지는 편인의 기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갑일간이 해라는 글자를 봤을 때 그 해의 운세가 편인이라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이 편인의 운에 들어왔을 때 활동력을 잃어버리는 것들이 먼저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갑일간의 활동력을 열어주는 기운들은 화오행과 토오행이 되지요. 화오행은 식신이나 어떤 상관 기운이 됩니다. 또 토오행은 재성이 되지요. 그래서 정재와 편재의 기운이 되지요. 그래서 요렇게 갑일간한테는 내가 활동하고 적극적으로 사회에 교류하고 또 내 활동을 펼치는 공간이 이렇게 화오행과 토오행이 되는데, 요 화오행과 토오행은 해년을 맞이하면 상당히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십이운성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화오행이라고 하면 병과 정 또는 오와 사 이런 걸로 이런 글자로 대별되는데, 병은 해를 맞이해서 절지에 들어가고 정은 태지에 들어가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정으로 환산하면 여기서 해에서 힘을 못 쓰게 됩니다. 마치 밝은 기운이 해라는 어둠의 기운이 오다 보니까 활동을 못하게 되는 거고, 화의 기운을 어떤 태양의 기운이라고 놨을 때 태양이 해시 한밤중이 되면 지구 저편에 있듯이, 아, 나한테는 화기운이 매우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구나. 또 토기운 자체조차도 화기운의 연속선상으로 바라보게 되는데, 이렇게 무나 기나 어떤 진술충미가 이렇게 해년을 바라봤을 때는 상당한 세력을 잃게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기해년에 들어오면은 갑일간의 경우에는 내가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하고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나 장사를 하는 사람이나 되면은 활동력에 문제가 생기겠구나. 적극적인 활동은 매우 위축되겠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활동이 위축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걸 보면 어떤 사람은 아파서 아프니까 활동이 위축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보통은 이럴 때 건강에 손상이 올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갑일간이라면 내년에 먼저 건강을 좀 챙기시는 것이 중요하겠다. 또 활동이 낮아지는 저쪽을 보면 만약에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폐업 같은 거를 하거나 아니면 그 장사에 잘 안 돼서 할 수 없이 내 장사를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으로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상황이나 계약 같은 것이 내가 했던 어떤 계약들의 변경이 발생될 수 있지요. 근데 요것들이 그 결과는 내 활동력을 매우 위축시키는 방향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일간에서 식신이나 상관이 절지나 태지에 들어가는 시기, 즉 쉽게 말하면 토끼띠 갑일간이 내년에는 활동력이 매우 약해지는 상황으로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기존에 해왔던 활동은 접게 되고 약해지는 대신에 강해지는 기운이 있지요. 그 강해지는 기운이 이런 편인이라는 기운입니다. 이 편인이라는 기운은요, 나이대에 따라 다 다르게 작용하지만 어떤 자기가 공부를 하거나 자격을 얻기 위한 시험 준비를 할 때는 매우 좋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활동력이 적어지는 대신 내가 앉아서 할 수 있는 일, 또는 임대업을 하거나 임대사업자라든가 시설임대라면 이때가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만일에 갑이라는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사주에서 관성이라는 게 존재를 하면 또 이 시기에는 진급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내 직업이 뭐냐, 상황이 뭐냐, 준비하는 것이 뭐냐에 따라서 기해년은 토끼띠 갑일간한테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고 기존에 했던 것을 접어야 되는 상황으로 벌어지기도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편인의 기운이 강해질 때 장점이 되는 것은 새로운 공부를 하거나 자격을 따거나 임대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럭저럭 유지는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기해년은, 이 돼지띠는, 돼지의 해는 토끼띠한테는 지살로 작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살은 뭔가 새로운 것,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을 꿈꾸는 시기가 되고 그런 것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는 것이지요.
특히 토끼띠 갑일간한테는 그런 기회가 어느 쪽으로 열리냐면 이렇게 공부를 하거나 자격을 따거나 임대사업을 하거나 시설사업을 하는 사람한테는 내가 해보지 않은 영역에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기존에 요식업을 하거나 어떤 사업, 내가 적극적인 학원 사업을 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내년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상황이 내 활동을 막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자격, 기회는 주어졌다고 해석을 하시면 기해년을 좀 더 효과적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기해년의 애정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애정운 같은 경우는 인간관계 중에 하나죠. 애정운, 인간관계죠. 이렇게 편인의 운 같은 것이 왔을 때는 일단 내 활동이 좀 불편합니다. 활동이 불편하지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새로운 데를 가거나 이렇게 움직이는 것, 내 몸이 움직이는 분야에서는 상당한 불편을 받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보통 직장인이라도 아주 아주 오지로 발령이 나서 내가 마음대로 왕복하기 힘든 거리에 내 애정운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활동이 불편하다는 것은 사람을 만나기에는 매우 불리하게 작용을 하게 되지요. 또 하나, 이 기회에 이렇게 편인의 운이 왔을 때는요, 내가 기대치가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성을 통해서 내가 뭘 얻을 수 있는지 자꾸 내가 베풀기보다는 얻고 이익 측면을 좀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그동안 나한테 잘해줬나? 내가 해준 것만큼, 내가 마음을 준 것만큼 저 사람이 마음이나 물질로 보답을 했나? 이러한 것을 좀 따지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는 상대의 변화가 아닌 내 운의 변화에 의해서 자꾸 이것저것 따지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애정운에 대해서는 상당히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개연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람과 사귀고 있는 사람과 거리가 좀 멀어질 수 있고, 배우자 관계라도 내 배우자와의 관계가 조금은 좀 멀어질 수 있고 잦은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라는 것. 근데 그거는 상대의 변화가 아닌 내 마음속의 변화에서 기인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식을 하시면 내 스스로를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은 어떤 문서와 자격, 또 공부 쪽에서 내 재물운을 펼쳐낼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자, 문서나 자격을 갖다, 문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문서가 되겠지만, 편인의 운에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들은 어떤 공부에 대한, 그래서 학위를 따거나 아니면 사회에서 유용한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좋은 내가 어떤 임대 계약을 맺을 때 좋은 조건으로 임대 조건을 맺을 수 있는, 그러니까 시설 임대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런 사업을 펼칠 때는 문서 운에서 내 재물이 형성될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격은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떤 특정 분야의 자격증을 따는 것. 그래서 그동안 펼쳐왔던 내 사업에서 사업이 안 됐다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는 지살의 운을 맞이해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게 되는 거고, 그 새로운 기회는 이런 쪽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분야라면 내가 나이에 상관없이 새롭게 뭔가를 공부를 통해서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내년 한 해를 공부에 집중해서 내 인생 새롭게 펼칠 수 있는, 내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의 공부를 하고 거기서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고 자격을 얻고 어떤 문서운을 얻는 것에서 내 재물의 시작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취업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취업운은 취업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편인의 운 같은 것이 있을 때는 항상 관성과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내 팔자에 어떤 토의 금의 기운, 가령 신이라든가 유라든가 것이 어디엔가 존재를 한다고 치면 이 해라는 시간을 맞이해서 요 기운과 요 기운이 서로 조합을 해서 어떤 진급, 취업을 하는데 매우 유리하게 되지요. 그런데 내 팔자에는 요런 게 없고 만약에 사나 오나 이렇게 아니면 미 이런 글자가 있을 때에는 진급 측면에서는 별로 큰 영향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취업은요, 내가 내 팔자에 따라 좀 다르게 되는 것이죠. 다만 취업을 하기 위해서 스펙을 높이는 일, 또는 자격을 따는 일에 대해서는 매우 긍정적이다. 그래서 취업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요런 쪽에 올려서 취업의 조건을 좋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작용한다. 하지만 좋은 곳에, 사회적으로 아주 유용한 곳에, 남들이 부러워하는 곳에 대한 취업은 상대적으로 제한을 받게 된다. 만약에 내가 직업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그러니까 직장인이라면 내년에 새로운 진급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다만 그 새로운 진급 기회를 얻으면서 내 하는 일은, 보직은 변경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시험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편인의 기운이 왔을 때 활동력은 줄어들지만 내가 활동을 못하는 대신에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고 집중할 수 있는 기운은 매우 강해집니다. 시험을 갖다 잘 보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공부죠. 집중하고 어떤 그 영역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인식할 수 있을 때까지 앉아서 고민하고 집중하고 공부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하죠. 그런 면에서 내년에는 집중을 할 수 있는 기운은 매우 강하게 들어오니 내년뿐만 아니라 후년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뭔가 도전을 하기 위해서 자격이 필요하다, 공부가 필요하다, 지식이 필요하다 할 경우에는 내년을 그렇게 나 자신을 상품화시킬 수 있고 스킬을 높일 수 있고 지식을 증가시키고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한 해로 설정하시고 내년을 보내시면 매우 유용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을 보겠습니다.
만약에 제조업을 하는 경우와 어떤 유통업을 하는 경우, 또 요식업을 하는 경우, 임대사업을 하는 경우가 다 다르겠지요. 자, 제조업을 하는 경우에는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시설적인 문제나 종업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내 제품에 하자가 발생돼서 클레임이 발생됨으로 인해서 뜻하지 않은 많은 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유통업을 하는 분이라면 마찬가지로 상당히 어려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통의 자금 문제, 특히 자금 문제에 대해서 자금이 꼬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사회의 변화에 의해서, 주변의 변화에 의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자금이 막힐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을 하시는 분이나 유통업을 하시는 분, 또 요식업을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님은 줄어들고요. 또 내가 내 어떤 서비스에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원인이 내 몸이 안 좋아서, 또 건강이 안 좋아서, 그리고 아니면 몸이 안 움직이고 하기가 싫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을 하시는 분이나 유통을 하시는 분, 또 요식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내년을 상당히 보수적으로 봐라. 낙관적으로 보면 절대로 안 된다. 기해년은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는 사건들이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신용사회에서 경기의 둔화, 이거 반드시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새로운 일을 하신다 치면은 임대 쪽을 하시거나 임대사업 쪽을 하시거나 아니면 학문을 통해서 자격을 갖다가 얻고 미래에 대비하는 그런 한 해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끼띠 갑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